소금은 모든 분들이 다 조금씩은 부족하기 때문에 소금을 드셔가지고 물과 함께 체수분을 채워주는 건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데요. 신장 투석을 하는 경우에는 신장이 하수구 역할을 하는데 하수구가 이미 막힌 거예요. 근데 갑자기 수돗물을 틀어가지고 물이 콸콸콸콸 이렇게 채워졌어요. 근데 하수구가 막혀서 배수가 안 되면 어떻게 되죠? 네, 물이 넘쳐버리게 돼요. 그래서 신장 투석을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투석을 통해서 기능을 어느 정도는 그래도 회복을 하고 또 다시 또 투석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니까 조금 덜하기는 한데, 투석 직전에 계신 분들, 투석을 권유받으신 분들, 신장의 기능이 뭐 50%, 70% 떨어져서 뭐 20% 남았다, 30% 남았다 이렇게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소금을 마음껏 드실 수가 없어요. 아무리 소금과 물이 우리 몸에 필요하다고 해도 이미 처리할 수 있는 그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늘리셔야 돼요. 너무 많은 소금과 물을 한 번에 드시게 되면은 이제 뭐 배에 복수가 찬다거나 뭐 폐에 물이 찬다거나 또 다른 약한 장기 쪽으로 해서 물이 차게 되거든요. 그리고 막 부종이 너무 심하게 일어나고, 그렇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라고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소금을 한 번에 15g, 20g 이렇게 드시면 안 되고,